안녕하세요. 고경란 전도사입니다. 날마다 말씀과 함께 오늘의 본문은 에베소서 6장 1절로부터 24절입니다. 에베소서는 이단이나 교회의 문제에 맞서기 위해 쓰여진 것이 아니라 교회들을 격려하고 강화하기 위해 두기고 편에 보내진 편지입니다. 에베소와의 관계를 보면 바울이 2차 선교여행 때 에베소를 방문하였고 3차 선교여행 때 3년 동안 머물면서 집중적으로 사역했던 곳입니다. 그 결과 이 지역은 바울에게 있어서 남다른 애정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본질과 목적에 대해 설명함으로써 성도들의 믿음을 강화하고자 했습니다. 전 문맥에서 성령 충만한 사람은 옛사람에서 바라보았던 서로와의 관계를 새 사람의 관점에서 새롭게 보아야 함을 가르쳐 줍니다. 서로와의 관계 중 먼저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를 통하여 부부관계를 교훈하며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는 교회와 그리스도와의 관계로 설명합니다. 이어서 6장에서 서로와의 관계 중 어린 자, 낮은 자 혹은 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자녀와 종된 사람들을 지목함으로 그들 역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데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강조하고 그들의 위치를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할 뿐 아니라 공경까지 하라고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공경 없는 순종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부모는 애정 없고 무책임한 방식으로 징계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자녀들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그 감정을 고려해서 권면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자녀들은 순종과 존경을 배우게 됩니다. 당시 교회 안에는 주인과 종들이 주님을 영접하고 한 형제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런 분위기에서 새 사람을 입은 자들이 어떻게 서로를 대해야 하는지를 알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주인과 종들은 주님을 바라보고 주께 하듯 해야만 했습니다. 주님 안에서 모든 자들은 평등하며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에베소서를 통하여 폭넓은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함께 유업을 이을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 자체는 놀랍기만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과 우리를 그리고 이방인과 유대인을 하나로 만들었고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부르심에 합당한 삶, 특히 하나됨과 거룩함에 이르는 삶을 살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지금은 눈에 보이지는 않는 악의 정사에 대해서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거룩함을 방해하는 악의 존재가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이 땅의 교회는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는 어둠의 영들과 끊임없이 전투를 벌여야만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이미 승리한 자로서 싸움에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영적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자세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님이 승리하셨기에 악의 영들을 능히 대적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즉 말씀과 기도로 무장할 때 방어적인 차원에서만이 아니라 주의 복음을 전함으로 악한 적의 진지를 공격하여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마지막 안부를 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도에 대해서 의아해할 수도 있습니다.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갇혀 있다면 자유롭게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20절에서 자신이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는 감옥에서 지금 서신을 쓰고 있고 군인에게 전도하고 있습니다. 19절을 보면 바울은 감옥에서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기회만 있으면 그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그 어떤 환경에서도 복음을 위해 세월을 아낀 사도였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와 어둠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선택하셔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개인적인 신앙을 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길 원합니다. 새 사람을 입었기에 날마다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의 관점에서 모든 관계를 바라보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비록 영적 전쟁의 상황에 있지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매일매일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복음을 위해 그의 생을 아낌없이 드렸던 바울처럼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시은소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